신명기 15장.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정준이일환니라 그의 이웃에게 꽂은 모든 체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요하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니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너희 형제에게 꽂은 것은 너희 손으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너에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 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방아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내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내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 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워 왔다 하고 너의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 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요호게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너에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너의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너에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너희 땅 안에 너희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너희 손을 펼지니라 너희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여섯 해 동안 너를 삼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오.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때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너의 약물이 중에서와 타장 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이 줄지니 곧 너의 네 하나님 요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국당에서 종되었던 것과 너의 하나님 요하께서 너를 속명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너에게 명령한 종이 만일 너와 너희 집을 사랑하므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너에게 향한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너희 종이 되리라 내 여종에게도 그가 잘지니라 그가 여섯 대 동안에 품꾼에 싸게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쓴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너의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너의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너와 너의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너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내성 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 같이 할 것이오. 오제 파는 먹지 말고 물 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1 6장 아비법을 지켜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비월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랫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국땅에서 급히 나왔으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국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지니라.그 이래 동안에는 너희 모든 지경 가운데 누르게 보이지 않게 할것이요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주지말것이며6월절 제사를 너희 하나님 여호께서 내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온 시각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너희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라. 니 너는 6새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하려 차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너희 자녀와 노비와 너희 성 중에 있는 레이 인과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과부가 함께 너의 하나님 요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너의 하나님 요하 앞에서 출구할지니라. 너는 애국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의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들인 후에 이랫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너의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네 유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출구하되 너희 하나님 요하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랬동안 너희 하나님 요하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너희 하나님 요하께서 너의 모든 소출과 너의 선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출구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요하를 배웁되 빈손으로 요하를 배우지 말고 각 사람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들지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밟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로만 따르라. 그래야면, 네가 살겠고, 내 하나님 요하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내 하나님 요하를 위하여, 쌓은 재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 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추상을 세우지 말라 내 하나님 요아께서 미워하시느니라 17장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내 하나님 요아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내 하나님 요아께 가증한 것이 되느니라 내 하나님 요아께서 너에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어느 가운데에 어떤 남자나 여자가 그 하나님 요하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이롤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너에게 알려지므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주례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너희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죽이때 죽일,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각 백성이 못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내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올라가서 그들이 너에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너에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너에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너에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오. 그들이 너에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너의 하나님 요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하나님 요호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에 나가든 반드시 너희 하나님 요호께서 택하신 자를 너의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너의 위에 왕으로 세우려면 너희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너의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너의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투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요호께서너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으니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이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을 기록하여 평생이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 하나님 여호와 경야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않냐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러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에 있는 날에 장구하리라. 18. 장레이 사람 제사장과 레이의 온집안는 이스라엘 중에 붕괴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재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유혹해서 그들의 기업이 되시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목은 이러하니 곧그 드리는 제물의 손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벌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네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내 하나님 요하께서 너희 모든 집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요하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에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요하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요하 앞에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요하의 이름으로 삼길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목숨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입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지는 행위를 본받지 말것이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기룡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지는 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요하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러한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너희 하나님 요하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내 하나님 요하에서 완전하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기룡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내 하나님 요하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니. 내 하나님 요하께서 너희 가운데 너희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신 일이니 너희는 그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랩산에서 내 하나님 요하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요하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고 다시는 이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나이다 하매 요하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말여 요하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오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요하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중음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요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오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